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저 스스로 생각하고 있구나, 인지하고 대상으로서 바라보면 됩니다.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아, 저는 이제 그, 어, 누워서 이제 자기 전에 이렇게 이제 호흡을 보는데, 이 호흡을 제가 좀, 음, 신경이 좀 예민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만히 누워있지를 못해요.
네.
계속 이렇게 지치작 지치작을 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어, 이거를 내가 한번 봐야 되겠다. 왜 지치작거리고 왜 그건데 이게 다 내 마음에서 일어난 것이구나를 이제 보면서 며칠 전에는 이제 정말로 딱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제 호흡을 보는데 전체적으로 다 보이는 거예요.
음. 네.
전체적으로 보이면서 어, 이게 이제, 어, 이게 제가 휴대폰에 유튜브를 한번 볼까가 이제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날 때 그 마음이 일어날 때는 이미 일어나면서 이게 이제 손은 가려고 한다는 것까지 이제 다 보이는 거죠.
오케이.
이게 손은 가려고 하는 마음까지 다 일어나고 그 세포가 이게 이제 움직거리고 싶어 하는 이게 이제 지가 집착, 집착거리고 싶어 하는 그게 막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음.
이게 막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어 하는 그게 이제 보여서 아, 이런 게 이렇구나. 얘들이 이렇게 이 세포 하나가 지금 이런 마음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것 또한도 이제 나의 마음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 이 애들은 그냥 가만히 있을 뿐인데 오롯이 내가 일으키는 마음이구나 하고를 가만히 있어 봤어요.
음.
있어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 몸이 좀 잔잔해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움직거렸던 마음도 잔잔한데 더 극한 거는 이 휴대폰을 보러 갔을, 가지러 갈까 했을 때에 그 마, 그 마음 안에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런, 음, 생, 생각이라 하기는 그렇지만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네. <laughs> 오케이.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 작용하는 마음이. 그 미세하게 작용하는 마음까지도 이렇게 보여, 그게 이렇게 굵직굵직한 것만 예전에는 봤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그 밑에서 정말 그 여러 가지의 이 마음이 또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이 마음이라는 게, 어, 누군가가 나한테 무슨 말 한마디 했을 때는 나는 그 말 한마디 가지고 수십만 가지를 만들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생-, 만들고 있었어요. 이렇게 보니까. 한마디 던졌지만 나는 무수히 거기에 대한 말, 생각을 많이 만들고 있었고, 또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을 하러 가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뭔지. 제가 이렇게 육체적으로는 잘 모르는데 어느 순간에는 제가 이렇게 걸어가면은 이제 이렇게 보면서 걸어가지 그냥 걸어가는 게 아니고 들리고 내가 걸어가고 있다는 게 들리는데 예전에는 몸 제가 너무 애소했었어요.
음.
굉장히 애소해서 좀 짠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정말 애소하구나 그랬는데 한 이, 삼 일 전부터는 이렇게 걸어가는데 제 너무 큰 거예요.
음. 어.
어, 정말 이제 이게, 이게, 이게 크다는 애소하지, 어머, 정말 크구나 하는 그런 게 이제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런 게 느껴지는 거예요.
<laughs> 네. 음.
느껴지면서 단지 그냥 이렇게 볼 뿐인데 단지 이렇게 그냥 어, 음, 알아차림이라기, 알아차림이겠죠. 그냥 앎이라는 자체가 그대로 <laughs> 그냥 아무 그것을 알아주고 있는데 이렇게 그냥 크게도 크게가 됐다는 거, 이렇게 좀 이렇게 내가 이, 이런 이런 알아, 아, 아, 암이라든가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아, 또 이런 것도 있나 그러면서 이렇게 음, 체험인지 뭐 이렇게 경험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실 이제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는 이렇게 팍팍 중간에 많이 와요.
음. 음. <laughs> 음. 오케이. 예.
요즘에 더, 더 많이 오고 좌선을 할 때 옛날에는 좌선을 하면은 아주 이렇게 좀 들어가기가 이렇게 좀 산만했다 하면은 지금은 예전에 좌선하고는 너무 다른 게 이렇게 보는 마음, 아는 마음, 그냥 이제 지켜보는 마음에서 호흡을 보도, 호흡을 본다고 하지만 호흡이 어떻게 하는지 그냥 단지 이렇게 어, 보고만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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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지켜만 보고 있는 마음에서 있다 보니까 어, 이 앉아있는 자세도 불편하지 않고 내가 앉아있다는 생각 자체도 그냥 이 뭐랄까 그냥 이렇게 편안한 걸 편안하기보다 그냥 이렇게 보고만 지켜보고만 있는 듯한데 이렇게 예전에 그 좌선하는 억지로 하려는 그런 억지로 옛날에는 억지로 앉아 있어 봐야지 그랬다 하면은 지금은 그냥 한 음, 앉는 순간 짧게 짧게 이렇게 음, 들어간다는 생각이죠.
오케이. 음. 음. 음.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게 음, 되는 건지.
지금 예, 아주 그냥 미시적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이제 거시적으로 막 나왔다가 지금 그러신 것 같은데, 지금 보살님 같은 경우는 좀 주의가 좀 필요해요. 지금 어, 어쨌거나 지금 계속해서 그러니까 번뇌가 시키는 거에 대해서 지금 계속 따라가고 있거든요. 그걸 믿어버려요. 쉽게 말하면 뭔가가 그렇게 관찰이 됐을 수도 있어요. 뭔가 세포네 어쩌네 이렇게. 그걸 부정할 수는 없어요. 본인이 그렇게 관찰해버렸는데 뭐라고 하겠어요. 근데 그게 세포를 관찰할 수는 없어요. 그럼 뭐가 그렇게 생각했겠어요? 예, 생각이에요. 예. 어떠한 뭔가가 그렇게 뭐 몽글몽글이든 뭔가가 이렇게 미세하게 뭔가가 확 이렇게 많어 막 이런 걸 관찰은 돼요. 그렇게 관찰 안 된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본인이 관찰하는 거는 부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어떠한 관점으로 볼 거냐가 아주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거는 세포를 관찰했는데 이거는 결국 번뇌가 시켜서 하는 얘기인데 지금 그걸 믿어버려요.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 내가 생각이 또 이렇게 일어나고 있구나라고 그냥 인정하고 그냥 객관화 시켜버려야 돼요. 그 생각 또한. 그러면 바른 거예요. 그 다음에 뭔가 몸이 왜소했는데 커져 이게 느껴졌어요. 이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냥 그렇게 관찰되어졌을 뿐인데 어떤 거기에 따라 생각이 일어나요. 그 생각을 부정할 수는 없어요. 근데 생각이, 어, 내가 이렇게 컸네? 이런 생각은 번뇌가 다 시키는 얘기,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번뇌가 시킨다라고 인정하고 그걸 받아들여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그걸 믿어버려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일어났을 때 그렇 이게 알아차림을 그렇게 일어났을 때 딱 그냥 그 제가 이렇게 아, 이거 관념이네?
관념이나 이런 생각도 없이 그냥 어, 내가 그냥 또 이런 생각, 나한테 이런 생각이 일어났구나라고 하셔야 돼요. 예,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걸 이제 믿어버리면 잘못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승 불교 이렇게 다니시면서 법문을 많이 들으셨어요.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기본 어떤 지식은 있어요. 근데 그게 체득이 돼서 정말 이렇게 뭐라 그럴까, 거기에 대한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 지금 아직 그 이해가 따라가 주질 못해요. 그래서 뭔가 일어나면 거기에다 법문하고 맞춰버리거든요. 계속 끼워 맞춰요. 그러면 위험해져요. 본인 스스로 어쨌거나 수행을 통해서 어떠한 사유로서 이해하면 좋은데 아직 수행이 어떠한 그걸 음, 받쳐주질 못해요. 그 부분은 좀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좌선하실 때 예전보다는 좀 다르게 대상을 그냥 이렇게 바로 이렇게 관찰할 수 있다라고 하셨어요. 그런 거는 아주 좋아요. 계속 그렇게 해 나가셔야 돼요. 대상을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관찰할 수 있다는 거는 결국 대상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계속해서 그렇게 지금처럼 음, 대상을 어떻게거나 지켜볼 수, 지켜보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 상태로 계속해서 해 나가셔야 돼요. 그것밖에는 없습니다. 좋습니다.